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호재, 중국 경기 부양 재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 반복된 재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수를 또 끌어올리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상황이 있었고, 또 중국 증시가 금융위기 이후에 주간으로 최대폭으로 올랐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증시의 특정 업종의 수급 쏠림이 나타나면서 다른 종목들은 빠지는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났고, 다만 이제 다행인 건 이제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순매수했다라는 점. 물론 SK하이닉스에 유난하게 집중된 측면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외국인들이 매도 안 한다라는 건 다행스러운 대목이죠. 그래서 지수는 빠졌지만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는 좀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징으로는 중국 소비주가 강하게 올랐고 반면에 이제 제약 바이오 계열의 종목군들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중국 부양이 가장 큰 이슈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관련된 종목들이 활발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가장 메인은 중국 경기 부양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어제까지 나왔던 뉴스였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어떤 이야기까지 나왔냐면 시진핑이 실수해도 공무원들한테 책임 묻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언급까지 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눈치 보지 말고 추진해봐, 이렇게 이제 푸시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중국 증시가 3일 상승폭으로는 2020년 이후에 최대폭인데 주간 상승폭으로는 금융위기, 그러니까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대폭으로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 쪽으로 자금이 막 몰려가고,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들이 중국에 대한 모든 것, 주식뿐만 아니라 중국하고 관련된 모든 것을 사야 될 때다, 이런 주장들이 나왔죠. 좋게 보면 중국 경기 부양인데 한편으로는 이러다가 수급이 중국 쪽으로 쏠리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좀 있죠. 그리고 오늘 외신에 나온 기사를 보면 원래 정치국 회의가 12월에 열려야 되는데 이게 9월에 열려서 이 중국이 그만큼 급한 거고, 급하다라는 거는 강력한 어떤 조치를 추가적으로 더 내놓을 것이다. 그래서 이후에 연타로 중국 관련된 내용이 나올 거다. 이런 어떤 분석을 가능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중국 증시 올라가는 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고, 심천 증시는 5% 지수가 폭등을 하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이 이렇게 경기 부양할 수 있는 건 보통 돈을 많이 풀면 인플레이션이 자극된다, 이런 걱정이 좀 있는데, 중국 자체는 지금 크게 인플레이션 걱정할 단계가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국제유가가 이렇게 내려가 버리니까 물가 걱정하지 않고 또 미국의 금리 인하 해버렸으니까 금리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과감하게 푸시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우리나라도 좀 저렇게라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런 어떤 조치가 나오면서 이게 중국이 이번에는 좀 진짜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중국 관련주의 매수가 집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오늘 하이닉스 올라갔으니까 영향을 주긴 했는데 이거 안 볼 수 없죠. 모건 스탠리에서 반도체 겨울 대비하라고 하이닉스를 26만 원에서 12만 원 목표 주가 제시했던 예, 근데 그 목표 주가 제시하면서 하이닉스 매도하라고 했던 날이 정확하게 저점이었어요. 바로 전날이었잖아요. 그 보고서에 반응한 날이 전날이었거든요. 그날이 정확하게 저점이 되고 주가가 그때부터 쭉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 때문에 저 보고서 보고 매도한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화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저런 식의 어떤 분석 보고서 제시한 사람은 퇴출돼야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제가 일부러 박제한다라는 의미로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와 그 날짜에 따른 주가 움직임을 했습니다. 뭐 증권사에서 부정적인 보고서 나올 수는 있죠. 그러니까 나올 수는 있는데 엉터리 같은 추정치 데이터 가지고 저렇게 해버리는 바람에 피해자를 양산시켜 버렸잖아요. 이게 좀 잘못됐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또 하나의 뉴스는 이제 일본 차기 총리 선거가 진행이 됐죠. 투표가 진행이 됐는데 처음에 이제 다카이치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엔달러 환율이 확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시바 시게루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엔달러 환율이 뚝 떨어졌어요. 이거는 향후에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일본 중앙은행 총재가 금리 추가적으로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신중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 또 더군다나 신임 총리가 딱 등장을 하고 뭐 경기가 망가지게끔 또 증시가 망가지게끔 그렇게 조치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큰 변수가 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엔달러 환율에 영향을 주게 된다라면 지금 증시 수급에 일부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참고로 이제 이시바 시게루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다카이치에 비하면은 조금 전향적인 측면이 있긴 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우리나라 뭡니까 저기 종군 그 뭐죠? 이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전쟁 피해자들에게 좀 사과하는 게 마땅하다 뭐 이런 쪽에 열려 있는 그런 태도들을 보인다든가 뭐 하여튼 그 야스쿠니 신사 참배하는 거에 대해서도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인물이거든요. 근데 다만 조금 강성적인 측면도 있어요. 예를 들면 핵을 이제 보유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독도의 날, 자기들 표현은 이제 다케시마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케시마의 날 제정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또 태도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나마 좀 덜 극우적인 인사라서 한일 관계에 대해서는 좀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는 시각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그런 건 우리는 차후에 봐야 되고 엔달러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건 향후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징적으로는 중국 경기 부양 관련해서 석유화학 종목군들 이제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화장품 올라가고 카지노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엔터주들도 또 역시 이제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반면에 이제 반대쪽에 있는 종목이 삼성바이오가 오늘 딱히 악재가 나온 건 없었어요. 예, 악재 나온 건 없는데 그동안에 좀 올라갔었기 때문에 일종의 인출기 역할을 하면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잘 보면 롯데케미칼도 그렇고 코스맥스도 그렇고 엔터주들도 그렇고 경로가 되게 비슷해. 되게 많이 고점에서 빠져서 내려왔던 종목들이거든요. 고점 대비 반토막 상태. 예, 그래서 이제 돌아서는 거고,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뭐 저점 대비 2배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근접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자, 종목별 수평 이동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조선주 같은 경우도 지수 대비 상대적으로 견조했던 데다가, 그러니까 중국 이슈로 갑자기 뭐 철강 가격 올라가고 하면, 후판 가격 올라가고 하면 또 수익성 이슈가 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까지 겹치면서 예, 조선주가 좀 하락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급 보기 전에 금융투자가 오늘 매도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어제가 분기 배당 기준일이었거든요. 근데 그 날짜 넘기고 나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매도가 하나가 있었을 거고, 다음에 또 하나는 금융투자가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금융투자는 계속 한 방향으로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 사이클을 반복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다음 주하고 한동안은 금융투자 쪽에서는 매도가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주 평소보다 매도 나오는 날이 자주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투신, 연기금, 외국인 이쪽에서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대형주 쪽이 조금 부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걸 좀 봐야 된다. 이거 미리 좀 깔아놓고 보고. 근데 금융투자 빼놓으면 기관들의 매도는 별로 나온 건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모처럼 순매수했죠. 그리고 옵션에선 외국인들이 콜옵션을 사고 이런 모습이 특징이었고, 그러니까 종목으로는 뭐 2,600억 매수했는데 하이닉스가 4,300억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반대로 보면 하이닉스 말고는 뭐 딱히 샀다고 하긴 그렇죠. 근데 어쨌든 KB금융 오늘 주가는 좀 많이 올라갔는데 KB금융이 1,000억 가까이 매수 들어온 게 있었고, 현대차 320억 정도. 근데 뭐 그 외에는 뭐 금융주 뭐 이런 것들 좀 산 게 있었고, 삼성전자는 오늘 매도긴 한데 제가 뭐 아침인가요? 어젠가 말씀드릴 때 삼성전자가 26일 넘어가면서부터 어쨌든 그 결제일 기준으로 3분기가 끝나기 때문에 그 전후에서 수급의 변화가 좀 생길 수 있다, 생겨야 될 것 같다라고 뭐 예상을 한 게 아니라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표현을 드린 건데, 일단 매도는 좀 진정되긴 했는데 아직은 매도예요. 예, 아직은 좀 매도가 좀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은 상태다라는 게 있고, 조선주 오늘 좀 외국인들이 팔았고요. 기관은 오늘 레버리지 매수하고 화학 계열의 종목군들 뭐 보면 뭐 롯데케미칼, 금호석유 뭐 이런 것들이 매수에 들어가 있잖아요. 반면에 이제 매도는 금융투자가 매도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매도 쪽에 많이 포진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현대차, 삼성바이오, KB금융 이런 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조선주가 이제 매도 쪽에 예, 조금 더 포진해 있었고, 코스닥은 외국인들의 업종별 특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뭐 종목들별로 골라서 매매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근데 삼천당제약이라든가 이런 어떤 대형 제약주 쪽에 좀 매도가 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기관은 최근에 색깔이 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에코프로 매수한 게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한 건 있습니다만은 이번 주 들어서 기관은 엔터주와 반도체를 좀 매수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보면 YG엔터, JYP, SM 매수 다 들어가 있고, ISC라든가 STI라든가 PSK홀딩스라든가 테크윙이라든가 리노공업 YC까지 그 반도체 쪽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일관성 있게 기관은 반도체와 엔터주를 좀 샀다. 이게 특징입니다. 자, 요약해보면 하나의 어떤 증시 사이클이 최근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이게 순서는 조금 그렇지만 하여튼 젠슨황이 AI 수요 문제 없어 강력해 이런 발언하고 마이크론 실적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한동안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사안이었거든요. 근데 말 바꾸면 다 반영이 돼버렸어요. 예, 다 반영이 돼버린 상태라서 동력이 좀 뭐가 나올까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조금 미국도 숨고르기 가능성이 없진 않죠. 그 다음에 중국 경기 부양이 가장 강력한 재료가 있어서 관련된 종목군들이 수급 블랙홀 역할을 할 거냐. 그러면 반대쪽 시소가 돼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 제약바이오가 반대쪽이 됐거든요. 요거 좀 추이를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이제 잠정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 아마 다다음 주 예상은 8일 정도? 예, 10월 8일 정도로 예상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생각을 해보면 그동안에 실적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물론 이제 최근에 이제 HBM 쪽의 성과라든가 파운드리 걱정이 좀 있긴 하죠. 근데 숫자만 놓고 보면 그렇게 나쁘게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일부 증권사에서 추정했던 쇼크는 아닐 것 같다라는 분석들이 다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제약과 밸류업에서 반도체와 화장품 쪽으로 조금 수급이 넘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조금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이런 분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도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7월 이후에 꾸준하게 올라갔던 게 삼성바이오 이 종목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 이번 주 들어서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이번 주 중반 이후에 올라오는 걸 잘 보고, 그러니까 금융주는 그냥 지그재그고, 화장품, SK하이닉스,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은 이번 주 중반부터 올라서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표현 드리는 게 시소, 예, 시소인데 이게 어떤 쪽 시소, 반대쪽 시소가 뭐가 되는지를 자꾸 봐야 되는 게, 올라가던 종목이 멈추면 또 그 반대쪽에 내려가던 게 올라가는, 지금 장이 좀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 봐야 돼서 일단은 제약바이오 쪽이 매도 시소, 그 다음에 금융은 올라갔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반도체와 중국 소비주가 반대쪽 시소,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있다. 지금 구도는, 그러니까 요 구도가 다음 주에도 이어지는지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처음 보신 거나 그냥 보신 분들 좀 구독하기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알고리즘 노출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